신데렐라.
<laughs>
오늘은 좀 긴 책이에요. 옛날 어느 나라에 신데렐라라는 예쁜 소녀가 살았어요.
얘네들은 안 예뻐.
안 예뻐.
얘네들은
걔네는 새엄마가 들어온 새엄마에게 있던 두 딸이에요. 아내를 잃고 혼자서 딸을 키우던 신데렐라의 아버지가 딸에게 엄마가 있으면 좋겠다 하고 새엄마를 맞았는데
어, 엄마, 엄마, 저 나중에 이 말 탈래요.
그럴 거예요. 우리 딸은 말 잘 타지요. 새엄마에겐 두 딸이 있었어요.
<laughs>
그런데 신데렐라를 사랑하던 아버지가 그만 갑작스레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신데렐라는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지만 슬퍼할 겨를이 없었죠. 새엄마가 온갖 집안일을 시키면서 신데렐라를 괴롭혔거든요. 어느덧 시간이 흘러 신데렐라는 어여쁜 숙녀가 되었어요.
어? 귀여운 아기 샌디다.
그래, 비록 다락방에서 지내며 하녀처럼 살았지만 신데렐라는 언젠간 자신의 꿈이 이루어져서 행복한 날이 올 거라고 믿었대요.
<laughs>
새엄마와 언니들이 아무리 힘든 일을 시켜도 신데렐라는 늘 고분고분 잘 따랐어요. 신데렐라에게는 많은 동물 친구들이 있어서 신데렐라를 아끼고 도와주었거든요. 이렇게 새들도 있고 다이가 좋아하는 생쥐 친구들도 있고.
엄마, 근, 근데, 근데 나 승지가 잡아먹을 것 같아.
응? 아니야. 어느 날 아침이었어요. 생쥐 제크가 허겁지겁 달려왔어요.
그런데,
신데렐라, 신데렐라, 못 보던 쥐 한 마리가 덫에 걸렸어. 그 말을 듣자마자 신데렐라는 어디로 갔어?
엄마,
생쥐를 구하러 곧장 창고로 내려갔어.
엄마, 저도 맛있는 샌디 키우고 싶어요.
어떡하지? 자, 신데렐라가 말했어. 가엾기도 해라. 오들오들 떨고 있네. 신데렐라는 생쥐를 꺼내주며 제크에게 말했어. 제크, 네가 친구가 되어주렴. 신데렐라는 새 친구에게 거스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옷과 신발도 만들어주었어. 거스, 여기서 우리하고 같이 살자. 거스도 활짝 웃으며 기뻐했어요. 신데렐라는 다시 집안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맨 먼저 할 일은 새엄마의 고양이인 루시퍼에게 아침을 주는 거예요.
신데렐라는 아침을 준비하며 브루노에게 말했어요. 브루노, 루시퍼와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 해. 브루노는 신데렐라를 잘 따르는 개지만 브루노와 루시퍼는 만나기만 하면 서로 으르렁거렸죠. 새엄마와 언니들이 마실 찬물을 끓이는 동안 신데렐라는 마당으로 나가 모이를 주었어요. 생쥐들도 배가 고파서 함께 먹고 싶었죠. 하지만 루시퍼가 이렇게 문 앞을 지키고 있어서 마당으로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생쥐들은 꾀를 냈어요. 한 마리가 루시퍼를 약올려서 한눈 팔게 만들면 나머지 생쥐들이 나가기로 말이에요. 그래서 누가 루시퍼를 약올릴지 생쥐들은 꼬리로 제비 뽑기를 했어요. 누가 뽑혔을까, 다혜야?
예. 예, 대, 예, 대장.
예! 제크! 그래, 대장 제크야.
예.
제크가 루시퍼를 약올릴 주인공으로 뽑혔어요.
<laughs>
제크는 살금살금 다가가 루시퍼 앞다리를 힘껏 걷어찼지요. 덤벙! 그 바람에 루시퍼 얼굴이 우유 그릇에 처박히고 말았어요. 제크는 쏜살같이 달아났어요. 화가 난 루시퍼가 제크를 쫓아 씩씩거릴 동안 나머지 생쥐들은 재빨리 밖으로 나갔지요. 생쥐들까지 나오자 신데렐라는 통통한 옥수수 알갱이를 마당에 듬뿍 뿌려주었어요. <laughs> 자, 다들 맛있게 먹으렴. 허, 근데 어떻게 됐어? 배불리 아침을 먹고 집 안으로 들어가던 거스가 루시퍼와 딱 마주치고 말았어. 어떡하지, 다혜야? 거스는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쳐서 찻잔 안에 숨었는데 루시퍼가 찻잔을 들추어서 거스를 빡 잡을 뻔했어. 그런데 그때 띠리링 하고 벨이 울렸어. 새엄마와 언니들이 당장 아침 식사를 가져오라고 재촉하는 소리였죠.
어, 내 여기 있다.
신데렐라는 서둘러서 아침 식사를 차리고 루시퍼는 식탁보 밑으로 숨었어요. 거스를 잡아챌 그 순간만 기다리면서요. 신데렐라는 찻잔에 거스가 숨었는지도 모르고 급히 쟁반을 들고 나갔지요. 신데렐라! 신데렐라! 새엄마와 언니들은 아침을 빨리 가져오라고 신데렐라를 불러댔어요. 신데렐라가 쟁반을 내려놓고 돌아서자마자 작은 언니가 깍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찻잔에서 거스가 튀어나왔거든요. 엄마, 신데렐라가 일부러 생쥐를 가져왔어요. 작은 언니는 앙칼진 목소리로 새엄마에게 일렀어요.
신데렐라는 당장 새엄마에게 불려갖고 작은 언니를 놀라게 한 벌로 여느 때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했어요. 루시퍼도 씻겨야 했고요. 한편 왕궁에선 왕자가 아직도 결혼하지 않은 것이 걱정거리였어요. 왕은 신하를 불러 명령했죠. 왕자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날 수 있도록 나라의 모든 아가씨들을 모두 초대하여 무도회를 열도록 하라. 무도회가 열린대. 신데렐라는 문 두드리는 소리에 하던 일을 멈추고 밖으로 나갔더니 왕궁에서 온 신하가 무도회 초대장을 건네주었어요. 새엄마가 초대장을 낚아채 큰 소리로 읽었죠. 오늘 밤 왕궁에서 열리는 무도회에 이 나라의 아가씨는 모두 참석하라. 언니들은 들떠서 소리쳤어요. 내가 무도회 주인공이 될 거야. 아니야, 나야. 저도 무도회에 가고 싶어요. 신데렐라의 말에 새엄마는 코웃음을 치며 대답했어요. <laughs> 네가 가고 싶다면 가도 좋아. 다만 집안일을 모두 끝내고 무도회에 입고 갈 옷이 있다면 말이야. 신데렐라는 다락방에서 낳아주신 엄마가 입었던 드레스를 찾았지요. 좀 오래되긴 했지만 몸에 맞게 손질해서 입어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때 새엄마와 언니들이 요란스레 신데렐라를 불렀어요. 신데렐라는 드레스를 그대로 둔 채 아래층으로 내려갔지요. 언니들은 옷보따리를 신데렐라에게 던지며 말했어요. 그 옷들 깨끗하게 빨아서 다람쥐까지 정성껏 해놔. 새엄마는 집안의 모든 유리창과 바닥을 반짝거리게 닦아놓으라 명령했어요. 다락방에선 동물 친구들이 오래된 드레스를 손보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신데렐라의 언니들이 버린 구슬과 리본끈 등을 주워다가 다시 꿰매고 붙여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드레스를 만들었죠. 저녁 여덟 시예요. 왕궁 앞은 무도회에 오려고 마차, 온 마차들로 긴 행렬을 이루었어요. 이제 좀 있으면 무도회 시작이에요. 하, 나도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드레스 입고 무도회에 가고 싶었어. 신데렐라는 창문 너머로 보이는 화려한 왕궁을 바라보며 한숨 지었어요. 바로 그때 동물 친구들이 멋지고 아름다운 드레스를 들고 나타났어요.
어머나, 예쁘기도 해라. 얘들아, 정말 고마워.
엄마, 나도 나중에 이 드레스 사주세요.
신데렐라는 그래요. 신데렐라는 기뻐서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어떻게 됐어, 다혜야?
이렇게.
신데렐라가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나타났더니 언니들은 샘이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신데렐라의 드레스를 찢고 리본과 구슬도 다 뜯어버렸어요. 새엄마는 그저 언니들이 하는 걸 잠자코 지켜보기만 했죠. 이제 신데렐라는 무도회에 갈 수 없게 되었어요. 드레스도 찢어지고 시간도 이미 늦었고요. 신데렐라는 정원으로 나가 흐느껴 울었지요. <laughs> 나도, 나도 무도회에 정말 가고 싶었는데.
엄마, 왜 그래요?
그때였어요. 그때였어요. 누가 나타났어요. 갑자기 주위가 환해지더니 신데렐라 앞에 요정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신데렐라, 희망을 버리지 마요. 내가 도와줄게요. 요정 할머니가 요술봉을 흔들었어요. 샬랄라 돌라 메치카 볼라 비비리바비리부. 그러자 호박은 멋진 마차가 되고 생쥐들은 마차를 끌 말로, 브루노는 시중을 드는 하인으로 변했어요. 이번엔 신데렐라를 향해 요술봉을 흔들며 비비리바비리부 하고 주문을 외웠죠. 그러자 찢겨진 드레스가 아름다운 드레스로 바뀌고 발에는 반짝이는 어, 장갑도 끼고 유리구두도 신었어요.
그리고 장갑도 꼈어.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엄마, 저도 장갑 아, 사주세요.
<laughs>
하얀 장갑.
출발하기 전 요정할머니는 신데렐라에게 한 가지 당부를 했어요. 신데렐라, 밤 열두 시가 되면 모든 것이 원래대로 되돌아와요. 그러니 꼭 열두 시 전엔 돌아와야 해요. 신데렐라는 그러겠다 약속하고 서둘러 무도회장으로 갔죠. 왕궁 안은 무도회에 온 아가씨들로 붐볐어요. 아가씨들은 한 명씩 앞으로 나아가 왕자님과 인사를 나누었죠. 신데렐라는 겨우 마지막으로 무도회장에 들어갔어요. 그때 마침 신데렐라의 언니들이 왕자님에게 인사를 하고 있었는데 왕자님의 눈길은 신데렐라에게만 머물렀어요. 왕자는 자신도 모르게 신데렐라가 있는 쪽으로 다가갔고 이제껏 이렇게 마음에 꼭 드는 아가씨를 본 적이 없었거든요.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바로 그 아가씨였어요.
두 사람은 밤이 새도록 서로를 바라보며 오래도록 춤추고 싶었어요. 하지만 밤새도록 있을 수 있어, 없어?
없어.
없어. 두 사람은 달빛이 물든 연못가를 거닐며 사랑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타야.
그러다가, 아이고, 두 장 넘어갔네. 그러다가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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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어느새 열두 시가 됐어요. 시간이 흐른 줄 모르고 있던 신데렐라는 깜짝 놀라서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왕궁을 황급히 떠났어요. 너무나 급한 나머지 유리구두 한 짝이 벗겨진 것도 모르고 그냥 뛰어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음. 신데렐라가 마차에 올라타자 마차는 빠르게 달리기 시작했고 왕궁에서 얼마쯤 떨어졌을 때 열두 시를 알리는 종이 울렸죠.
여기.
그 순간 이렇게 다 변했어요. 모든 것이 원래대로 말이에요. 하지만 유리구두만은 반짝이면서 그대로 있었죠. 오늘 밤은 정말 행복하고 꿈 같은 시간이었어. 요정님, 고맙습니다. 왕궁에선 한바탕 소란이 일어났어요. 뭐라? 왕자가 사랑에 빠진 아가씨의 이름조차 모른다고? 왕은 매우 화를 내며 당장 그 아가씨를 찾아오라 명령했지요. 이튿날 아침 새엄만 유리구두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왕과 왕자님께서 유리구두 한 짝을 왕궁에 떨어뜨리고 간 아가씨를 찾으신단다. 그 유리구두가 발에 꼭 맞는 아가씨는 왕자님과 결혼하게 될 거라는구나. 내가 맞을 거야. 아니야, 내 발이 딱이야. 신데렐라는 문 밖에서 이야기를 듣고 두근거리는 마음을 가라앉히며 다락방으로 돌아왔어요. 그때 새엄마가 신데렐라의 방으로 성큼 들어왔어요. 넌 오늘 이 방에서 꼼짝도 하지 말거라. 새엄마는 신데렐라를 방 안에 가두고 밖에서 문을 잠궈버렸어요. 새엄마는 왕자가 찾는 아가씨가 바로 신데렐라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왕궁에서 신하가 찾아오자 새엄마는 언니들을 차례대로 인사시켰어요. 신하는 왕의 명령을 전했지요. 왕께서 모든 아가씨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유리구두를 신어봐야 한다 하셨는데 두 분뿐인가요? 새엄마가 한눈을 판 사이 거스와 제크는 방문 열쇠를 손에 넣었고 언니들은 어떻게 해서든 발을 유리구두에 넣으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아무 소용 없었어요. 어림도 없는 일이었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도 신어볼게요. 신하가 막 집을 나서려는 순간 신데렐라가 나타났어요. 거스와 제크가 제때 방문을 열어주었거든요. 새엄마는 신데렐라의 유리구두를 신어보지 못하게 하려고 신하의 발을 걸어 넘어뜨렸지만 신데렐라는 나머지 유리구두 한 짝을 가지고 있었어요. 유리구두는 신데렐라의 발에 꼭 맞았어요. 신데렐라와 왕자는 모든 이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식을 올렸어요.
엄마, 그리고 이것도 사고고요.
동물 친구들도 어, 면사포도 둘렀고요. 동물 친구들도 이 두 사람을 축복했어요.
지도 삼대들도.
신데렐라는 왕자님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끝.